오늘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18장입니다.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8장 15절에서 18절 말씀까지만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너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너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제게 어떤 분이 문자를 보내었습니다. 문자의 내용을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면요. 목사님, 많은 목사님들이 신명기 18장 15절의 말씀을 예수님을 예표하는 말씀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지 않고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믿기는 믿는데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썩 마음에 와닿지를 않습니다. 목사님이 저 같은 평신도를 위해서 잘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이 평신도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이야기예요. 첫 번째, 자, 목사님들의 설교를 믿어요. 신명기 18장 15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목사님들이 가르치니까 믿어요. 그런데 목사님들이 왜 이것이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해주니까 믿기는 믿는데 확 와닿았다 안 와닿았다 와닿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책임은 누구한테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목회자한테 있는 거죠.
신명기 18장 15절과 18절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왜? 어떻게 해서 이 말씀이 예수님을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성도님들이 알아듣기 쉽도록. 그리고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별로 설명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는 이 성도님의 질문에 대한 답이죠. 그런데 여기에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말씀을 제대로 깨달으면 힘이 나고요. 야, 정말로 이 성경의 말씀은 진리구나. 자, 이런 것들을 금방 깨닫게 돼요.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나홀로 예배 시간을 통해서 이미 은혜를 받았겠지만 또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한 구절 한 구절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들이에요. 일단 신명기 18장 15절부터 보세요. 자, 성경 말씀 자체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누구를 위하여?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자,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누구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자, 나와 같은 선지자가 앞으로 올 것인데 너희는 누구의 말을 들을지니라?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15절 말씀과 신명기 18장 18절 말씀은요, 같은 말씀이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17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이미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성경을 읽고 있고 올해 지금 성경을 삼독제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사건이, 이 말이 언제 때에 일어난 것을 다 알고 계시죠? 그죠? 자, 이거 모르면 또 설명이 길어져요. 다 안다고 제가 보고요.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자, 이렇게 똑같은 말씀을 주시는데요. 왜 이런 말씀들이 나왔느냐? 그 배경이 바로 신명기 18장 16절이에요. 이 말씀이 어떤 상황 속에서 나왔느냐? 그럼 16절을 다시 보세요.
이것이 곧 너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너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도 다 여러분 이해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럼 이스라엘의 총회의 날은 언제였을까요? 이스라엘의 총회의 날은 언제였을까요? 제가 오늘 뭐라고 대답을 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받던 날? 십계명을 받던 날이 바로 이스라엘의 총회의 날이었다. 자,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렙산에 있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잖아요. 산에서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여호와의 음성이 백성들에게 들려왔단 말이에요. 이때 그 영광이 얼마나 컸으면 백성들이 두려워 떨면서 잘못하면 자기들이 뭡니까? 죽게 되었단 말이에요. 여호와의 음성을 들었으니까 죽을 것이라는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단 말이에요. 이때 모세에게 찾아와서 무슨 부탁을 하냐? 당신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세요. 우리가 다 행하겠나이다. 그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모세에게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오시면 우리가 다 지켜 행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에는 너무나 두렵습니다. 우리가 다 죽을 것 같습니다. 그 영광 앞에. 그러니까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세요라고 하고 모세를 하나님께로 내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18절 다시 읽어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 말씀을 그때 모세가 누구께로부터 받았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되는 거죠. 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음성을 직접 듣기를 어떻게 했다? 두려워했다. 그게 첫 번째고요. 왜 두려워했느냐? 그들이 여호와의 영광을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자기들이 죽을까 두려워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뭘 부탁했다고요? 우리의 뭐가 되어달라? 중보자가 되어달라. 당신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다 행하겠나이다 라고 이렇게 중보자가 되어줄 것을 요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보자로 나아간 모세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무엇이냐? 앞으로 미래에 그 말이죠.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켜 뭡니까? 중보자를 일으켜 그 중보자 역할을 하도록 메시아를 보내시겠다. 그 뜻입니다. 예. 자, 그런데 보세요. 어디에서 일으키겠다고 말씀하셨나요? 어디에서요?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일으킨다고 말씀하고 있죠. 자, 저 오늘 이것을 나홀로 예배 때 어떻게 해석했나요? 즉 이스라엘 민족의 혈통을 가진 사람 중에서 일어날 것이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혈통을 가진 사람 중에서 일어났었죠. 누구의 혈통을 가지고? 다윗의 혈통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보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겠다. 자, 여기서 나와 같은, 요 나는 누구예요? 아니죠. 모세죠, 모세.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겠다. 하나님이 지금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 메시지를 모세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킬 것이다. 그러면 나는 누구냐? 모세다 이 말이에요. 근데 어찌 모세가 예수님이 됩니까? 여기에 대한 질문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죽을까 두려워서 모세에게 중보자 역할을 하도록 요구했단 말이에요. 그 요구를 받아들여서 모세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가니까 하나님이 앞으로 중보자 역할을 하실 분을 보내겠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다시 말하기를 뭡니까? 나와 같은 선지자. 자, 보세요. 지금 상황을 딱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장은 누구예요? 사실은 모세입니다. 선지자 중에 선지자는 누구예요 지금요? 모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의 역할을 하는 자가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제사만 대제사장 아론이 드렸지 모든 것 뭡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그것을 능력으로 행하고 모든 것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냐? 모세를 통해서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같은 선지자, 무슨 말이냐? 제사장 역할을 하시는 선지자, 참 선지자, 왕으로 오실 그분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이야기를 지금 모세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또 한 분이 저한테 또 문자를 보냈어요. 이 설교를 듣고 온 문자입니다. 자기가 옛날에요, 신천지에 있었대요. 이분이 문자를 보낸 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구약에는 모세가, 자, 지금 배우잖아요. 모세가, 신약에는 예수님이, 지금은 누가? 이만희가 중보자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배웠대요. 목사님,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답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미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되신 분이고 예언되신 분이 오셨고 중보자는 이분이 유일하신 분입니다. 모세는 중보자 역할을 한 거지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모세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중보자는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이만희 씨가 성경에 예언되어 있느냐? 예언되어 있지도 않아요. 이만희 씨는 안 죽느냐? 죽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약의 예언이 뭐 이만희 통해서 성취되었느냐? 성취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걸요, 그렇게 많은 신천지 사람들이 믿는다는 거예요. 참 놀랍죠. 여러분이 신천지에 안 빠진 걸 감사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고마운 겁니까? 이렇게 귀한 복음을, 이렇게 귀한 성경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된 거예요. 이걸 또 지금 못 듣고 이상한 사상에 빠져있는, 가르침에 빠져있는 사람들이요, 지금요 수두룩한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이 선지자 하나를 일으켜 세울 때 주신 말씀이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무엇이냐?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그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 말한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또 하나는 뭐냐? 너희는 누구의 말을 들을지니라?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라. 그죠? 사람이 아니니까요. 문선명 씨도 아니고 이만희 씨도 아니고 그 누구도 아니에요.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어라. 자, 제가 지금부터 질문합니다. 진짜 큰 소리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가지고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럼 우리는 누구를 믿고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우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음성을 다 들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오늘 우리 주원이가 제일 성령 충만한 것 같아요. 이런 믿음을 딱 가지셔야 되거든. 이런 믿음 속에 살아야 되거든요. 이게 희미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오셔서 그러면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 저는 이것도 참 귀하다고 봐요. 자, 지금 여기까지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 이해되어졌죠? 모세는 그 당시에 제사장, 선지자, 왕의 역할을 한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역할만 했지 뭡니까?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은 아니었어요. 그분이 오신다라고 지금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모세가 지금 기록했고 선포했고 신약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다 이해가 되잖아요. 그럼 예수님 오셔서 무슨 말씀 하시느냐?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뭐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라. 이 독생자가 누구십니까? 바로 나와 같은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 제사장, 선지자, 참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독생자로 오셨잖아요. 이만희씨가 아니라고요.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는다. 누가 하신 말씀이라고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으라고 말했잖아요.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명령의 말을 다 주실 것이라고, 다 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그의 말을 들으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이 뭡니까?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했잖아요. 이 정도가 아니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있다 없다? 없다. 누가 하신 말씀이라고요? 우리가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듣고 믿어야 돼요. 이 정도가 아니죠. 요한복음 5장 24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무엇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믿어야 돼요? 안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우리는 이분을 마음으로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이분을 영접함으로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이분을 영접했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권세가 크다 작다? 크다 이 말이에요. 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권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영생으로 옮겨진 권세, 누가 가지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몰라요. 뭐 염려할 것도 없어요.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걱정할 것도 없어요. 성경 제대로 알고 복음 제대로 알면 염려할 게 어디 있습니까? 뭐 조금 우리 삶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조금 피곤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어요. 저도 오늘 좀 피곤하더라고요. 아침에 막 설교 준비하고 뭐 이렇게 한다 보면 좀 피곤해요. 지금 내 얼굴이 피곤해 보입니까? 힘이 납니까? 힘이 나잖아요. 또다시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래. 저는요 오늘 이런 생각했어요. 좀 교만하게. 야, 내 생에 이번 주에 가장 위대한 설교 두 편 했다. 첫 편은 언제 했겠어요? 주일 낮 예배. 주일 낮 예배. 가장 위대한 설교를 했다. 이것을 가장 위대한 설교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은 내보고 돌아날 거예요. 주는 설교도 안 하고 성경만 읽은 주제에 무슨 설교를 했다 그래. <laughs> 그게 얼마나 위대한 설교인데요. 그죠? 그리고 오늘 이 메시지, 그죠? 한 성도님이 이런 질문을 해서 여기에 대한 답을 주기 위해서 메시지를 준비한 것도 있지만 오늘 읽은 말씀이 바로 이 본문이잖아요. 우리가 읽는 성경의 장이 이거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이게 매일매일 성경 읽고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요 성경과 다 관련되어 있다고 믿어지니까 너무 감사한 거 있죠. 야, 성경과 관계없는 일들이 내게 이제는 별로 없구나. 내가 이제 딱 성경 말씀 읽을 때가 되면 적절하게 또 그거 딱 하니까 또 뭐 다른 분이 문자를 보내서 또 새로운 것도 알게 하시고, 야, 정말로 우리는요 놀라운 하나님 은혜 속에 있다. 자, 이미 우리는 들었다. 예수님 말씀을 들었다. 또 우리는 믿는다 안 믿는다? 믿는다. 믿는다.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우리는 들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성경을 읽잖아요. 우리는 믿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만큼 이렇게 큰 복을 받은 사람이 있겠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진짜 아멘 안 되십니까? 우리만큼 이렇게 큰 복을 받은 사람이 있겠냐. 우리가 비록 재산가는 아니지만 부자는 아니지만 영적으로 우리가 얼마나 큰 부자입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누리고 있는 이 평안, 안식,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 이게 얼마나 큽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성경 읽을 때와 성경 읽지 않을 때, 아니 성경 읽지 않을 때와 성경 읽을 때 여러분 은혜가 지금 비교가 될까요 안 될까요? 저는 미안하지만 비교가 안 된다고 봅니다. 그 어떤 위대한 주의 종들의 메시지를 아무리 많이 들어도 성경 읽고 난 뒤에 내가 받는 은혜가요, 몇백 배나 더 커요. 그 놀라운 은혜가 읽을 때마다 샘솟듯이, 읽을 때마다 새롭게, 작년 읽을 때 다르고 올해 읽을 때 다르고 또 내년에는 또 어떻게 또 하나님이 또 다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지 어떻게 알아요? 오늘 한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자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나와 함께 성경을 같이 읽고 이렇게 내가 같이 읽은 성경 말씀 중에서 한 장이나 한 본문을 대체 설교한다 그랬더니요, 그거 몇 년만 하고 나면 설교할 게 없을 걸 이러더라고요. 이게요, 성경을 안 읽어본 사람들의 대답이에요. 이 성경을 읽어버리면요, 작년에 안 보였던 게 올해 보이고, 올해 안 보였던 게 내년에 보이고, 또 내년에 안 보였던 저 구석에 있던 말씀이 확 드러나고, 할렐루야, 이런 축복들이 계속 나거든요. 이걸 안 해보니까 그런 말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순간적으로 불신앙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진짜 그럴까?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데 해보니까 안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의 양이 더 커져요. 우리같이 이렇게 큰 복을 받는 사람이 어디 있냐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을 어디 합니까? 계속 누리고 만민에게 뭐 해야 된다? 전하라. 이게 전도자의 삶이에요. 만민에게 전하라. 이게 복음 전하는 삶이에요. 자, 오늘 우리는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라. 이 말씀이 왜 예수님을 예표하는 말씀인지 그 말씀에 대한 이해를 여러분에게 돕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전에보다 더 많이 깨달아지셨습니까? 더 많이 깨달아지셔야 돼요. 더 많이 누려지셔야 돼요. 오늘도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권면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구약의 말씀들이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어떻게 성취되어졌는가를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성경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며 성취되어진 것을 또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안에 있고 이 말씀과 함께 가면 성경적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복음의 역사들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사오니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움으로 그 복음의 역사들을 내 삶 속에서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